안녕하세요 클리닝티비입니다. 오늘은 유엔진 생소의 투구에 대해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구속 146km 유엔진이 강속구 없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유엔지는 14 득점을 하며 10점을 받은 슈어저를 앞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17 경기에 10승 2패 방어율 1.73을 기록했으며 올스타전에도 1위로 27점을 기록했습니다. 상세 분석하면 17번 등판 가운데 두 번의 자책이야가 16번에 이른다는 부분과 그 가운데 11번은 한 번의 자책이야라며 훌륭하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류현진은 2013년 메이저리그 데뷔 후패스볼골 체인지업, 커브, 새해 9종만도 2년동안 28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제아로 구속좌화를 우려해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기 위해 류현진은 9종을 더 추가했습니다. 바로 컴퓨스볼과시그니스프볼입다 응. 많은 응. 동료와 지인들이 이야기하듯 유엔진의 구종은 다의 추종을 불허하기 때문에 이 또한 그림이 유엔진에게는 어려운 응. 일이 아니었나 봅니다. 응. 또한 류현진은 메이저리그 데뷔 때부터 줄곧 포수가 원하는 대로 투구를 하는 선수로 매우 유명합니다 당시 류현진의 파트너는 류현진을 평가하기를 어떤 투수보다 영리하고 잘 던지다 라고 극찬했었습니다 우리 함께 류현진이 동행의 최고의 선수가 될수 있도록 힘이 되어줍시다 류현진 화이팅 클리닝TV는 앞으로도 국내업계 1위 스포츠 분석에 맞춰 최고의 전문가들의 고급 자료를 바탕으로 한분석픽을 가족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